여러분은 지금 KBC 여의도 광역방송센터에서 진행하는 백운기의 시사 1번지를 듣고 계십니다.
요즘 국감에서 나온 말이 아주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민주당 김의겸 의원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의 이걸 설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청담동 술자리 사건, 술자리 의혹. 사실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김의겸 의원이 의혹을 제기한 건데 김현장 변호사 30명 정도가 모인 자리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참석해서 노래도 부르고 그랬다라는 제보를 받았다. 여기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 그러면 장관직을 걸 테니 김 의원은 뭘 걸겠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만약에 사실이 아니라고 한다면 김의겸 의원은 아무리 국회의원 면책특권이 있다 하더라도 참 부적절한 의혹을 제기한 거 아니냐. 책임 있는 자세라고 볼 수가 없겠죠. 사실이 뭘까 정말 궁금한데요. 일단 한동훈 장관과 김의겸 의원 간에 오고 갔던 공방을 한번 다시 보시죠.
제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7월 19일 밤인데요. 그날 술자리를 가신 기억이 있으십니까?
의원님 책임 있는 말씀을 좀 해주시죠.
석 달 전인데 기억에 답변을 못 하시나요?
아니, 의원님은 계속 저한테 허황된 거짓말만 해놓으신 다음에 끝난 다음에 사과도 안 하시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그 자리에 제보 내용에 따르면 김현장 변호사 30명 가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이 자리에 이 청담동의 바에 합류를 했습니다. 다 기억나십니까?
자, 위원님. 저번에 저보고 뭐 걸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번엔 저라고 뭐 걸면 어떻습니까? 계속 이러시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이 정도 가지고 얘기하시는데 제가 저 자리에 있거나 뭐 제가 저 비슷한 자리에 있거나 저 금방 1km 안에 있었으면은 저는 뭐 걸겠습니다. 위원님 뭐 거시죠? 저는 법무부 장관 직 포함해가지고 제가 뭘 앞으로 어떤 주의 종직이라든가 뭐 다 걸겠습니다. 의원님 뭐 거시겠습니까? 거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예. 일단 한동훈 장관 스타일은 좀 따로 생각을 해봅시다. 김의겸 의원 얘기가 워낙 중요하니까. 아니 근데 참 스타일은 <laughs> 좀 특이해요, 그렇죠?
네, 뭐 그렇습니다.
예, 뭘 걸어라. 타짜 영화에 나오는 거죠.
네.
뭐 이게 뭐가 아니라는데 내 뭐 손모가지를 걸겠단가? 자, 김유정 의원이 의정 활동할 때 이렇게 꼼짝 못할 증거를 들이대면서 뭐 한 걸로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이런 경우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했다면 그건 정말 큰일 아니겠습니까?
예.
적어도 이런 정도를 폭로한다고 할 때는 꼼짝 못할 증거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런 증거 있을까요?
증거가 있었다면 어제 그제였나요? 내놨어야지 마땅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김의겸 의원이 이제 이런 질의를 하길래 아, 뭔가 숨겨둔 히든카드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예.
기대하면서 지켜봤는데 결국 없더라고요. 그래서 의원님은 뭘 거시겠습니다 했는데 의원직 걸겠다라고도 얘기 못하는 거 보니까 아, 그냥 결정적인 한 방은 없었나? 이런 아쉬움이 일단 보였고요. 제가 2009년 1월 용산 참사 관련해가지고 세 가지를 연타로 다 그 증거를 제시하면서 MB 정권하고 싸웠었거든요.
예.
처음에 경찰청장이 그 사인한 문건, 폭력 진압에 대한 거. 두 번째는 용역과 경찰이 공조해서 그 진압한 거. 그다음에 세 번째가 강호순 연쇄살인 사건으로 용산 참사를 덮어라라는 대통령실의 이메일. 제가 이거 세 건을 다 연달아 대정부 질문하고 그다음에 상임위에서 그 터뜨렸고 증거를 제시해서 꼼짝 못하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할 때도 증거를 확실하게 가지고 있어도 사실은 긴장이 되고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마땅한 일이거든요. 그런데 김의겸 의원이 결정적 한 방도 없이 왜 이렇게 했을까? 꼼짝 못할 뭔가를 내놨어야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것이 자꾸 무슨 뭐 참석을 했느냐, 노래를 불렀느냐 이런 쪽으로 가고 있는데 정작 이게 사실이라면 진짜 중요한 건 대통령이 그 법률사무소 소속 변호사 30명과 함께 술자리를 했다. 이게 지금 사실 한동훈 장관보다 더 지금 심각한 문제잖아요. 근데 사건의 본질이 자꾸만 다른 쪽으로 변질돼가는 느낌이어서 그냥 쓸데없는 공방처럼 느껴지는 게 아닌가 싶어서 그게 이제 일단 아쉬움이 있는데 정작 장소를 더 탐사해서 특정도 못한 거랄지 또 당사들 뭐 지금 이 녹취록과 관련된 것도 당사자들과 직접적으로 뭔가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조금 후속 보도가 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걸 보면서 신중하게 했어야 되는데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어떤 것이라도 그 문제가 있고 또 의문점이 남는 그 사건에 대해서는 질의할 수 있고 또 장관은 대답할 의무가 있죠. 저런 식으로 대답하지 말고. 그런데 신중하게 좀 했으면 결정적인 뭔가를 들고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죠.
저는 유일하게 이 상황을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내놓을 수 있는 해답은 한동훈 장관 어떤 선거 캠프에 김의겸 의원이 계신 거 아닌가. 이거는 거의 뭐 한동훈 의도적으로 띄워주기 수준이 아니라면은 저는 민주당 안에 그런 캠프가 있는 것 같아요. 한 네다섯 분 정도 계시는 것 같은데 딱 떠올려봐도 그게 아니라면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증거에 관한 얘기도 그렇고 저는 처음에 이거 보고 웃었던 게 김앤장 변호사 30명 얘기하는 거 보고 바로 웃었거든요. 30명을 모으면 이거 소문이 안 나겠습니까? 그리고 김앤장이 지금 국내 변호사가 대략 한 900에서 1000명 정도 있다고 하고, 하지만 사실 이렇게 대통령 한동훈 장관이나 술 먹을 높은 양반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숫자가. top senior들은 되게 제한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김앤장 수뇌부에 있는 거의 전원이 다 가도 이 30명이 될까 말까인데 그 사람들이 한 번에 시간 맞춰가지고 이런 데 갈 정도로 한가한 사람들이 아니고요. 하면 당연히 소문 나죠, 이게. 그래서 이런 소설 수준의 <laughs> 얘기를 국회의원이 하신다는 것 자체가 참 좀 저는 좀 부끄럽고 한동훈 장관이 얼마나 답답하면 저러겠나. 물론 뭐 적절하다고는 저도 생각하지 않지만 뭐 그렇게 보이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혹을 제기할 때 되게 그렇죠. 아까 김유정 의원 몇 가지 사례를 얘기하셨는데 일단 이제 제보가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국회의원이나 또 우리 뭐 기자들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제보가 들어왔을 때 혹할 만한 내용들이 있죠. 야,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엄청나겠는데? 그럴 때 이제 첫 번째 하는 게 팩트 체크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확인해보고, 그러니까 맨 처음에 뭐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일 같으면은 아예 뭐 취재 대상이나 조사 대상이 안 되니까 빼고, 정말 이럴 수가 있을까라고 하면 대상이 되는데 확인을 해보고 확인 결과 그게 사실로 드러나면 그건 큰 거고, 사실이 아닌 경우가 되면은 이제 역시 그냥 지나가는 건데, 이런 경우에 엄청 큰 거잖아요. 대통령이 직접 그것도 법무부 장관과 함께 김앤장 변호사 30명을 만났어도 문제가 되는데 청담동에 있는 바에서 만났고 그리고 뭐 노래를 불렀고 뭐 동백아가씨가 나오고 뭐 이런 얘기가 되려면 지금 제기하고 있는 것은 겨우 뭐 그 자리에서 첼로를 연주했다고 하는 사람의 전화 통화 내용뿐인데 이것을 확인을 안 하고 했다.
예.
대통령이 거기 참석했다는 것도 믿기 힘들지만 기자 출신인 김의겸 의원이 아무런 근거 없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도 믿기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아마 김의겸 의원 입장에서는 이제 국감이 막바지이기 때문에 국정감사를 기회를 활용해서 이 문제를 던져보고 싶은 좀 조바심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러니까 사실 뭐 김앤장 변호사 30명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청담동 바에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이 갔다는 것이 문제인데, 뭐라고 말씀드리겠습니까? 김의겸 장관이 의원이 좀 적절하지 못한 질의를 한 것인데 그 이후의 대응이 좀 제 마음 같아서는 나도 걸겠다고 한번 <laughs> 해보셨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민주당의 이경 부대변인이 그 얘기를 했던데요.
나는 그러면 이렇게 걸겠다. 2년간 숨겨왔던 아이폰 비밀번호 걸어라. <laughs> 그랬다면 좀
아, 그거 괜찮은데요.
아, 잘했네요.
네, 아주 좋은데 그때는 생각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신인규 변호사, 국회의원 면책특권이 있잖아요. 국회에서 직무상 행한 발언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해도 벌은 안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국회의원 면책특권에서 폐지 얘기가 좀 나오는 건데 너무 무책임한 폭로를 많이 한다. 이제 그런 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런 유튜브가 우리 백운기 시사 1번지처럼 건강하고 너무 좋은 프로그램도 있습니다만은 또 극단적인 주장을 갖다가 퍼뜨려서 좀 유언비어 퍼뜨리는 데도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제도권에서 그냥 무분별하게 수용해가지고 국회 안으로 들여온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참 문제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과거에도 뭐 생태탕 사건 좀 있었죠. 오세훈 시장 때도 그런 무분별한 의혹 제기가 있었고 또 김남국 의원이나 최강욱 의원 같은 경우는 뭐 이모나 3M 같은 것도 이번에 좀 있었습니다. 그 과거에. 근데 저는 이런 것들 봤을 때 좀 국회의원의 자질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의문을 가지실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왜 이렇게 한동훈의 덫에 빠져서 허우적거릴까를 생각을 해보면은 아마 이제 민주당이 지금에 와서는 검찰개혁 실패했다라는 것을 많이들 인정하고 계시거든요. 패널들하고 얘기해보면. 그러니까 이분들이 검찰개혁을 실패하고 나니까 뭔가 한동훈 장관한테 이렇게 좀 자격지심 비슷하게 자꾸 더 이렇게 좀 이렇게 뭐 대결 구도를 만들어서 뭔가 좀 한건 하려는 이제 그런 의혹이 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들고 마지막으로 이런 과다 의혹 때문에 이런 사고가 난 것 같은데 이번 사건은 김의겸 의원의 무지와 무능과 무책임에 따른 저는 완벽한 무리수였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아니, 꼭 그렇게만 볼 건 아니고 또 민주당 의원들이 뭐 한동훈 장관 개인에 대해서 뭐 그런 뭐 자격지심이나 이런 게 있다는 것은 저는 동의할 수 없고요. 이제 일부 의원들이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이유는 어쨌든 극렬 지지층의 입장에서는 한동훈 장관의 국회에서의 행태나 발언 태도나 또 검찰 조직을 운영하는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역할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기 때문에 그 지지층의 입장을 대변해서 이런 질의를 하는 것이거든요. 물론 충분히 준비해가지고 질의를 한다면은 뭐 더 좋겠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못한 부분은 뭐 그런 의원들이 뭐 민주당에만 있습니까? 사실 국민의힘에도 당연히 있는 것이고 또 과도하게 발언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떤 김의겸 의원의 이 발언 때문에 그날의 모든 뉴스들이 묻혀버린 거는 좀 아쉽습니다.
근데요, 김유정 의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낮은데도 민주당 지지율이 반사적으로 올라가지 않는 이유 가운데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난번에 한동훈 장관 인사청문회 때도 그렇고 또 그 뒤로 이렇게 국회에서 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대응하는 것을 보면 민주당 지지층들의 마음을 후련하게 해주는 그런 모습을 못 보여주는 것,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 김의겸 의원이 그 지지자들 또 대체로 마음 갈 곳 없는 국민들을 후련하게 해줄 요량이었으면 이때 결정적인 중요한 단서를 딱 제시를 했어야지. 아, 역시 이렇게 나올 텐데 그걸 못한 게 못내 아쉽죠, 저는. 그리고 조금 덧붙이자면 부처에서 제가 늘 이제 지난 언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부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1년 농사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대통령 업무 보고입니다. 국장 출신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때 아니면 우리가 언제 대통령을 만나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만큼 철저하게 준비하고 대통령하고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업무 보고인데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은 업무 보고의 중요성을 너무 간과하고 장관하고 독대하면서 본인만 말씀 다 하시고 이렇게 그냥 해왔단 말이죠. 그런데 그 업무 보고가 특히 폐지하겠다는 여가부 업무 보고가 7월 20일 날 예정돼 있었는데 이날 뭐 대통령 일정 조정한다 이런 미명하에 업무 보고가 연기됐어요. 그런데 김의겸 의원이 제시한 그 술자리가 7월 19일 밤과 7월 20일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저는 의아하다 이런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치밀하게 파고들어서 뭔가 조금 제대로 된 얘기를 조금 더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저는 김의겸 의원이 이 부분은 후속적으로 뭔가 증거도 조금 더 수집하고 그 첼리스트 참석했다는 첼리스트 당사자도 조금 만나고 이렇게 파헤쳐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뭐 무리한 의혹 제기다 이런 여론들이 더 높지만 또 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뭐 지금도 댓글 보내주시는 분들 보면은 사실인지 아닌지 아직은 모르잖아요. 이런 의견들 많이 보내십니다. 사실이라고 믿고 싶다는 분들이 좀 <laughs> 많이 계시긴 합니다만은.
한동훈 장관이 너무 과도하게 반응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의아하게 생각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왜 저렇게까지 반응을 하지? 진짜 뭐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볼 문제인 건 맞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한동훈 장관하고 김의겸 의원이 좀 여러 구원들이 있다 보니까 과거 스토리 때문에 조금 과민하게 반응이 나온 것 같고, 저는 한동훈 장관도 이번에 감정 컨트롤 못하면서 막 장관직을 거는 듯한 너무 장관직을 좀 가볍게 여기는 거 아니냐. 그리고 결국 국민을 앞에 놓고서 사실 국정감사 받는 것인데 그 자리에는 국민은 빠져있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예.
저는 이런 부분은 또 비판받을 부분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기들끼리 싸우는 모양이죠.
그리고 특히 저희 보수 진영에서는 직 걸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 오세훈 시장 그 보십시오 그거 해가지고 저희 그 보수 진영 암흑기가 거기로 시작한 건데 직 걸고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트라우마 있습니다.
근데
예.
근데 직을 걸든 안 걸든 뭐 그런 건 좋은데 한동훈 장관도 이제 앞으로 정치할 거다 예, 다 걸 것 같아요. 만약에 건다면.
네.
예.
근데 이제 정치를 한다면 좀 꼭 이 양반 이야기할 때 대한민국 국무위원한테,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한테 검사 출신은 대한민국을 잘 붙입디다. 뭐 내부자들인가 영화 볼 때도 뭐 대한민국 검사한테 가서 조인트 까더만.
그러니까요.
근데 그런 부분은 강조하면서 거기에 걸맞는 정치인으로서의 소양 같은 것, 뭘 좀 얘기할 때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딱 그냥 질문 나오면은 나 너 무슨 얘기 할 줄 다 알아 라면서 자기 이야기를 막 하고 그러는데 하여튼 좀 특이한 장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정치인의 매력이라는 게 결국 이제 의외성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동훈 장관이 똑똑하고 말 잘하는 건 우리가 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 뭐 모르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그런 분 뭐 안다라고 하면, 근데 그러니까 제가 사실 지난번 대선 경선할 때 홍준표는 인기가 좋았고 유승민은 왜 인기가 별로였냐라를 늘 놓고 이런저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홍준표 당시 후보는 원래 센 이미지에다가 그때 당시 좀 부드럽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가미를 잘했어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분위기 확 올라왔던 건데, 유승민 당시 후보 같은 경우는 뭐 원래 똑똑하고 경제 전문가고 알겠는데 그럼 2017년 대선에 비해서 뭐가 달라졌냐, 이게 사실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한동훈 장관도 본인이 정말로 본격적으로 정치를 하려고 한다면은 이게 그냥 이성적이고 이렇게 말 똑부러지게 하고 이런 걸 넘어서서 그러니까 여유 있게 얘기도 좀 하고 상대방 얘기도 좀 더 듣고 이걸 약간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런 걸 보여줄 시점이 됐다. 저도 굉장히 공감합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이성적이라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근데 이제 앵커님 지적하신 것처럼 국무위원인데 법무부 장관인데 왜 이런 문제제기를 하느냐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훨씬 더 높은 직위거든요. 국민들이 직접 대표성을 부여한 국회의원하고 국무위원이나 법무부 장관은 대통령이 임명한 자리지 않습니까? 그 양자의 차이를 전혀 인식을 못하고 자꾸 오히려 국회의원들보다 상위에 있는 직책으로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건 굉장히 좀 잘못된 것이고 앞으로 정치를 하실 때도 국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지 그런 식으로 정치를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일부 지지층에 함몰돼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한동훈 장관한테 드릴 수 있는 <laughs> 충고입니다.
저는 이거 정치개혁 차원에서 한 말씀만 꼭 드리고 싶은데요.
예.
저희 되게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야를 떠나서요. 저는 한동훈 장관 정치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법무부 장관 그리고 검찰, 뭐 판사, 선관위 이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뢰를 상당히 요청받는 직위에 계셨던 분들은 그 직위 마치고 나서 바로 정치에 뛰어드는 모습을 통해서 결국 법무부나 검찰이 계속 정쟁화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앞으로는 제도적으로 일정 직위에 있었던 분들은 한 5년 정도 좀 쉬었다가 들어오든지 이런 룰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네요. 공무원.
신인규 변호사하고 저하고 그 공통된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네.
뭐뭐 안 했으면 좋겠다에 서로 동의하는 부분이 같고 <laughs> 또 하나 공통점은 뭐뭐 안 했으면 좋겠다는데 꼭 그대로 안 되는 게 또 같아요.
아, 그럼요. 신인규 변호사 말대로만 우리 정치가 돌아갔으면은 너무 좋죠. 예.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은 그 문재인 정부 시절의 법무부 장관 등을 향해서는 일개 장관이라고 칭하고 본인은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이다. 감히 나한테 이런 생각 가지고 있으면 정치를 설사 하더라도 실패한 정치인으로 갈 수밖에 없죠.
뭐 또 감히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겠습니까?
아니, 지금 얘기가 다 그런 식이잖아.
예.
대한민국 국무위원한테 어찌 이럴 수가 이렇게 하고
아, 이제
하여튼
있잖아요.
예, 너무 수준 낮은 얘기를 하니까 또 그러면 돼.
태도 특이해요.
예.
검사 근성이 오늘 화두가 됐어요. 한 가지 더 짚어보죠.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수사죠. 뭐 사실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 게 대선 자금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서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이제 수사망이 좁혀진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지금 유동규 전 본부장이 이제 완전히 키맨이 됐습니다. 입장 확 바꿔서 계속 이제 얘기하는데 당장에 김문기 그 전에 돌아가신 분이죠. 그분을 모른다고 했다는 것이 이제 선거법 위반으로 재판 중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유동규가 폭로한 게 그 선거법 위반 재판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손금주 의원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 이제 일반적으로 얼른 생각하기에 회유가 좀 있지 않았을까, 또 뭔가 협상은 오고 간 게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런 생각을 재판부도 만약에 갖고 있다면 어떤 것을 판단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까? 아니면 오로지 증거로만 판단합니까?
어쨌든 이 부분은 진술 증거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유동규의 진술이 바뀐 거거든요. 그럼 바뀐 사유가 정확하게 판사들이 봤을 때 이 바뀐 진술이 믿을만한지에 대해서 주변 정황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판단할 겁니다. 그러니까 바뀌었다고 해서 바뀐 진술만 받아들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증인을 믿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증인이 말을 바꿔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사 과정에서 말을 바꿨다 또는 법정에서 진술이 바뀌었다고 했을 때 그 진술의 신빙성이 있느냐가 초점인데, 이제 유동규 씨의 경우에 있어서도 그 진술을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는 건지가 재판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초점이 될 것 같습니다.
유동규 씨가 이렇게 입장을 바꿨을 때 거래가 있지 않겠나 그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지금 당장 이재명 대표의 좌장이라고 하는 정성호 의원은 검찰하고 유동규 거래 있지 않겠나 의심을 하는데.
근데 저는 뭐 꼭 그렇게 보진 않고요. 그리고 유동규 씨 얘기대로 말을 바꿨다기보다는 기존에 숨기고 말을 안 하고 있던 거를 이제 털어놓는 개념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기존에 이 8억 원을 뭐 원래 같으면 다른 데 썼다라고 했다가 이제 말 바꿔서 이재명 대표 선거운동에 썼다 이런 게 아니거든요. 기존에 아예 진술을 안 하던 부분을 털어놓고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물론 전체적으로 보겠지만 이게 꼭 회유나 압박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본인이 본인의 법적인 책임을 조금이라도 감경받기 위해서 수사에 협조하는 태도를 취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많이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그리고 발뺌하는 경우에는 더 그 소송에서 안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요. 또 지금 유동규 씨 입장에서 그런 걸 겁니다. 나머지 대장동 일당과 다르게 성남시 내지는 도시개발공사와 관련해가지고 지금 법적 책임을 당장 받는 사람은 유동규가 거의 유일했습니다. 그럼 본인이 그 어떤 행정적인 분야와 관련된 특혜를 제공한 거에 있어서는 정점으로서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유동규 씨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진짜 정점이었으면은 뭐 억울하지 않을 텐데 그게 아니라 내 윗선이 있는데 내가 그 모든 거를 다 안고 가는 거는 뭐 굳이 내가 그럴 이유가 없다. 그리고 과거에는 의리 때문에 그렇게 했을지 모르지만 뭐 김문기 처장을 대하는 태도라든지 아니면은 가짜 변호사를 통해서 자기를 이렇게 감시하는 거라든지 그럴 필요 없겠다라고 판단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지금까지는 유동규 씨 얘기는 꽤 그래도 그럴 수 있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
근데
검찰과 거래가 있었던 없었던 유동규 씨가 변심한 것은 확실한 것 같은데요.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을 것 같습니까?
글쎄요, 뭐 아무래도 유동규 씨 입장에서는 뭐 그 1년 정도 지금 수감이 돼 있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내면에 여러 가지 갈등들이 좀 있었다고 보이고요. 지금 여기서 가장 핵심은 이재명 대표도 유동규 씨에 대해서는 처음에 일개 직원처럼 취급을 했었어요. 별로 이렇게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경기관광공사 사장도 했고 근데도 가깝지 않았다. 내 측근은 김용과 정진상이다 했는데 최근에는 텔레그램에 정무방을 파가지고 거기에 유동규, 정진상, 김용 이렇게 들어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아, 정무방까지 정무사안을 논의할 정도구나. 그러니까 지금은 많은 의혹이 있는 상태인데 이게 어디까지 갔는지, 그리고 천하람 의원 말씀대로 유동규 씨도 본인이 저지른 거 이상의 모든 걸 다 덮어쓰게 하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밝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죠. 오늘 두 분 댓글 당첨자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받으실 분 차도리님 선정됐습니다. 협치 없는 협력 호소인 대통령 이런 걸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모에서 드리는 클렌징 폼 받으실 분 행복하자 아이디 쓰시는 분입니다. 우리 아들 초딩 2학년 때 툭하면 뭘 걸라고, 4학년 되니까 이제 걸라고 안 하던데 본인 스스로 유치하다고 그런 의견 주셨습니다. 네, 행복하자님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오전 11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